자유분방형, 천생연분형, 로맨스형, 나의 결혼선은? 안녕하세요, 금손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결혼선과 관련된 영상입니다. 결혼선은 새끼손가락 밑에서 뻗어나간 선입니다. 결혼선으로 결혼 시기 및 연애운 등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의 다양한 결혼선 중 여러분의 결혼선은 어디에 해당하십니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생연분형. 선명하고 수평의 결혼선이 한 개인 사람은 하늘이 맺어준 사람과 백년해로 합니다. 이른바 천생연분형 결혼선입니다. 자유분방형. 비슷한 길이의 결혼선이 평행하게 두 개인 사람은 두 번의 기쁨을 느낄 사람입니다. 한 사람과 결혼 생활을 하다 별거 후 다시 재결합을 하거나 또 다른 사람과 재혼을 하는 유형입니다. 이른바 자유분방형 결혼선입니다. 대기만성형. 결혼선이 여러 개이고 제일 위 결혼선이 가장 길고 선명하다면 몇 번의 연애 경험을 하고 나서 평생의 배필을 만날 사람입니다. 이 결혼선을 가진 사람은 결혼 시기가 대체로 늦은 편이지만 결혼 후 한눈 팔지 않고 일편단심하는 타입입니다. 바람끼형. 여러 가닥의 결혼선 중 가운데 있는 결혼선이 진한 사람은 누군가에게 연애 감정을 가질 수 있는 바람기가 있는 사람입니다. 본인 스스로는 로맨스나 추억이라고 할 수 있으나 이 끼를 자제해야 가정의 평화가 유지됩니다. 인기형.
결혼선이 네다섯 개 이상인 사람은 이성에게 인기가 좋은 사람입니다. 그로 인해 이성관계도 복잡할 수 있는 유형입니다. 잘못 얽혀버린 이성관계로 결혼이 늦어질 수도 있습니다. 결혼은 사치형. 결혼선이 아예 없거나 결혼선 끝이 새끼손가락 쪽으로 급상승한 사람은 결혼보다는 일에 올인하는 사람입니다. 화려한 싱글이 좋다고 생각하는 유형으로 결혼은 사치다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가 다양한 결혼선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손금으로 결혼 및 연애운을 점칠 때는 결혼선뿐 아니라 영향선과 인연선도 함께 총괄적으로 봅니다. 그러니 상대방의 결혼선만 보고 기분 상하는 일이 없으셨으면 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